오케이, 반갑다. 오늘 얘기해 볼 건 바로 잠 못 이루는 밤의 진실. 사람들을 불면증으로 이끄는 놀라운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블루 라이트라는 사실 알고 있어? 믿기지 않을 거야. 우리는 대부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많이 보잖아. 그리고 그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가 우리의 수면 사이클을 망치고 있다는 거지. 이게 왜 그런지 궁금하지? 블루 라이트는 자연적인 햇빛과 비슷한 파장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의 뇌를 낮이라고 속이게 돼. 그래서 밤에도 깨어있도록 만든다고 해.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서 잠이 잘 안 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게 있어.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잠들기 전에 유튜브를 집중해서 보는 게 우리 뇌를 더 각성시키는 거래. 그 중에서도 큰 감정을 유발하는 콘텐츠, 예를 들어 공포 영화나 스릴러 영상을 보는 게 특히나 더 나쁘대. 무섭지? 마지막으로 해결책도 제공할게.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멀리하고 책을 읽거나 따뜻한 목욕을 해보는 거야. 그리고 요즘 블루 라이트 필터가 들어간 안경이나 화면 필터도 나오니까 활용해봐. 작은 변화만으로도 잠의 질이 크게 좋아질 거야. 그러니까 오늘 밤부터는 블루 라이트에 신경 좀 써보자. 좋은 잠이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든다는 거 잊지 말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